나의 가장 빛나던 젊은 시절과 때로는 찌질하고 부끄러웠던 흑역사까지 모두 속속들이 알고 있는 오랜 친구. 그 이름만 가만히 떠올려도 마음 한편이 저절로 따뜻해지는 이 세상에 다시 없을 소중하고도 든든한 존재이지요. 하지만 강산이 몇 번이고 변하는 긴 세월이 흐르고 서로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너무나도 달라지면서 한때는 세상에서 가장 가까웠던 그 친구와의 사이가 어쩐지 어색해지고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서글픈 순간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서로의 달라진 형편 때문에 괜한 자격지심이 들기도 하고 무심코 던진 친구의 말 한마디에 밤새 잠 못 이루며 깊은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오랜 우정은 결코 과거의 아름다운 추억만으로 저절로 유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 오래된 나무와도 같아서 세월의 풍파를 이겨내고 더욱 굳건하게 뿌리내리기 위해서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서로의 다름을 존중하고 변함없는 의리를 지켜나가는 지혜로운 노력과 정성 어린 관심이라는 자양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세월의 모든 풍파 속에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고 오랜 친구와 돈독한 관계를 평생토록 아름답게 유지하는 세 가지 비결에 대해 함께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인생 여정에 따뜻하고 든든한 우정이 늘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는 지혜와 노후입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 곁에 소중한 인연을 더욱더 지혜롭게 지켜나가려는 당신의 아름다운 마음에 보내는 따뜻한 응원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달라진 서로의 삶의 모습을 비교하거나 함부로 평가하지 말고 그저 있는 그대로 온전히 존중해 주십시오. 오랜 친구와의 관계가 나이가 들면서 가장 삐걱거리기 시작하는 지점은 바로 비교와 평가의 늪에 빠질 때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비슷한 출발선에서 함께 꿈을 이야기하던 친구였지만 수십 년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 누군가는 경제적으로 더 큰 성공을 거두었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자녀들이 사회적으로 더 크게 성공했을 수도 있으며 또 누군가는 건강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각자의 삶의 모습이 너무나도 달라졌을 때 우리는 무심코 서로를 비교하며 우월감을 느끼거나 반대로 깊은 자격지심에 시달리게 됩니다.
오랜 친구를 만났을 때 누구는 자식들이 잘 돼서 저렇게 호강하고 산다더라. 누구는 아직도 전세 사는 걸 보면 참 안타까워와 같이 다른 친구나 혹은 우리 자신들의 재산, 자녀의 성공, 건강 상태 등을 비교하는 대화는 우리의 소중한 우정에 금이 가게 만드는 가장 위험하고도 어리석은 말입니다. 친구의 삶이 지금의 나보다 더 좋아 보인다고 해서 배 아파하며 질투하거나 반대로 나보다 어려워 보인다고 해서 값싼 동정심으로 그 친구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거나 혹은 나의 성공적인 삶의 기준에서 친구의 삶을 함부로 평가하고 너는 그렇게 살면 안 돼와 같이 섣부른 조언을 하는 것은 진정한 친구의 자세가 결코 아닙니다. 오랜 친구를 만났을 때는 그 친구가 지금 어떤 집에 살고 어떤 차를 타며 자식들이 얼마나 잘 나가는지에 대한 사회적인 껍데기는 잠시 잊어야 합니다. 그리고 오직 사람 대 사람으로서 나의 젊은 시절을 함께했던 바로 그 친구 자체로 만나야 합니다. 그저 요즘도 건강은 괜찮으냐? 무슨 재미있는 일은 없었고, 마음고생하는 일은 없지? 와 같이 그 사람 자체의 안부를 진심으로 물어주고 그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친구의 삶이 어떻든 간에 그 모습을 있는 그대로 온전히 존중해주고 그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변함없이 그의 편이 되어줄 것이라는 굳건한 믿음을 보여줄 때 우리의 우정은 서로의 달라진 환경이나 조건과 상관없이 세월과 함께 더욱 단단하고 깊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과거의 빛나는 추억에만 머무르지 말고 함께 설레는 새로운 추억을 부지런히 만들어 나가십시오. 오랜 친구가 좋은 이유는 무엇보다 함께 공유할 수 있는 풍성한 추억이 있다는 것입니다. 학창 시절에 풋풋했던 첫사랑 이야기, 군대 시절의 고생담, 아이들이 어렸을 때 함께 떠났던 여름휴가 이야기. 이러한 추억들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생각만 해도 미소를 짓게 만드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만날 때마다 똑같은 옛날 이야기만 닳고 닳도록 반복하고 있다면 그 우정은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과거의 어느 한 시절에 박제되어 버릴지도 모릅니다.
물론 과거를 추억하는 것은 너무나도 즐겁고 소중한 일이지만 살아있는 우정은 과거의 추억을 먹고 사는 것을 넘어 현재의 시간을 함께 나누며 새로운 추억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때 비로소 그 생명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오랜 친구와 함께 설레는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 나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결코 거창하고 특별한 계획이 아니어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 다음 달에는 날씨도 좋은데 가까운 수목원에 단풍 구경이라도 한번 같이 갈까? 예전에 우리가 정말 자주 가던 그 골목의 칼국수집 아직도 있는지 한번 찾아가 볼까? 와 같이 아주 소박하고 작은 계획을 세워 함께 실천해 보는 겁니다. 혹은 함께 새로운 것을 배워보는 것은 더욱 좋습니다. 가까운 동네 문화센터의 탁구 교실이나 서예 교실 혹은 가요 교실에 함께 등록하여 서로의 서툴고 어색한 모습을 보며 어린아이처럼 함께 웃는 그 시간은 우리가 20대 시절에 만들었던 그 어떤 뜨거운 추억만큼이나 소중하고 즐거운 새로운 추억이 될 것입니다. 과거의 추억을 공유하는 친구에서 현재의 즐거움을 함께 나누고 미래의 계획을 함께 이야기하는 친구로 관계를 한 단계 발전시켜 나가야 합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새로운 추억들이 우리의 우정을 더욱더 입체적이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셋째, 아무리 편하고 가까운 사이일지라도 반드시 지켜야 할 선을 넘지 않고 변함없는 의리를 보여주십시오. 우리가 어떤 사이인데 너랑 나 사이에는 비밀이 없잖아 라는 말처럼 오랜 친구 사이의 편안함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 편안함이 무례함으로 변질되어 서로에게 깊은 상처를 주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아무리 가까운 친구 사이일지라도 반드시 지켜야 할 최소한의 예의와 선이 존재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랜 친구라는 이유만으로 상대방의 자녀나 배우자 혹은 집안의 민감한 문제에 대해 함부로 자신의 의견을 말하거나 평가하는 것은 편안함이 아니라 명백한 주제넘은 간섭입니다. 또한 내가 살아보니 이렇다며 친구가 원하지도 않는 조언을 끊임없이 늘어놓는 것 역시 우정이 아니라 꼰대의 잔소리일 뿐입니다. 친구의 삶은 친구의 것이며 우리는 그 삶의 방식을 존중해 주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의리입니다. 진정한 의리란 내 친구가 다른 사람들에게 부당한 오해나 비난을 받을 때 그의 명예를 지켜주기 위해 그의 편에 서서 함께 맞서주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친구의 편을 들어주는 척하다가 다른 모임에 가서는 은근슬쩍 그 친구의 험담을 늘어놓는 것만큼 비겁하고 의리 없는 행동도 없습니다. 또한 친구가 인생의 가장 큰 위기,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질병이나 배우자와의 사별 혹은 경제적인 어려움 등에 처했을 때 말없이 그의 곁을 지켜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리입니다. 이럴 때 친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수많은 현실적인 조언이나 해결책이 아니라 그저 걱정 마라, 내가 네 곁에 있다는 든든한 말 한마디와 따뜻하게 한번 잡아주는 손입니다. 평소에는 서로의 삶을 존중하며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다가도 친구가 정말로 나를 필요로 하는 그 결정적인 순간에는 모든 것을 제쳐두고 가장 먼저 달려가 주는 것. 그것이야말로 수십 년의 세월이 흘러도 결코 변치 않는 진짜 우정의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될 것입니다. 결국 오랜 친구와 돈독한 관계를 평생토록 아름답게 유지하는 비결은 얼마나 자주 만나고 연락하느냐 하는 표면적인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서로의 달라진 삶을 비교하거나 평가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존중하며 과거의 추억에만 머무르지 않고 함께 새로운 추억을 부지런히 만들어 나가고 마지막으로 아무리 편한 사이일지라도 지켜야 할 예의와 의리를 잃지 않는 보다 깊고 성숙한 마음의 태도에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오랜 친구와 돈독한 관계를 평생 유지하는 세 가지 비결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달라진 서로의 삶의 모습을 비교하거나 평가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온전히 존중해 주십시오. 둘째, 과거의 추억에만 머무르지 말고 함께 설레는 새로운 추억을 부지런히 만들어 나가십시오. 셋째, 아무리 편한 사이일지라도 반드시 지켜야 할 선을 넘지 않고 변함없는 의리를 보여주십시오. 오랜 친구는 신이 우리에게 보내준 가장 소중한 선물 중 하나라고 합니다. 당신 곁에 있는 그 소중한 선물을 당연하게 여기지 마시고 오늘부터라도 그 친구에게 따뜻한 안부 전화 한 통을 걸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친구야, 그냥 내 생각이 나서 전화했다. 늘 곁에 있어줘서 고맙다라는 그 진심 어린 말 한마디가 당신의 우정을 더욱더 빛나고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우정을 더욱더 아름답게 가꾸어 나가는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진정한 우정을 지키는 비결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다른 분들과 함께 나눠주세요. 지혜와 노후는 다음에도 당신의 따뜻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더욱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